야, 이 아파트 중 나한테 신세 그만 갚아. 네? 내 집에 두 명 찾아왔던 그날로부터 내가 경찰 아저씨 민사하지만 신고하기도 힘들어. 그래서 내가 실제로 아파트 경비한테 전화해서 이런 일 없게 도와달라고 했어. 그러나 너무 늦었더구려. 중한테 네가 실제로 돈 벌어서 처 잡술 양으로 중국집 우리 반점 선출하고 그 연이나 네가 이 아파트 경비로서 경비 자격으로 중국집 막 나가는 기집년으로 인생하고 중을 내 집 앞에 보내놓고 내가 오죽하면 말했어. 나한테는 분명히 이상한 여자들이요. 어? 왜 꼭 그 많은 아파트 단지 안에서 내 집만 두드려서 물쳐먹어? 왜 나만 흉보고 와? 그래서 경비한테 말하고 인생사 인간의 삶이라 다시 한번 경찰서에 신고하고 그랬을 때 군산 조직이 나한테 뭐 했냐? 산에서 내려온 중을 나한테 갖다 놓고 이 더러운 경비한테 신고를 잘못했다는 뜻에서 어? 나온 삼동 너도 이 집 아파트 경비 너도 중국집 개년한테 못 받아먹냐? 어? 나 성도요. 성도인데 너 중국 중 중생의 중이 뭔 줄 알지? 깎아중 스님이요. 스님한테 못 받아 처먹냐? 못 받아 처먹어. 어? 나 아파트 가서 사는데 나보고 절 가자는 둥 산에 가자는 둥 너는 그게 정신이 옳은 기집년들이 가지. 남의 집 뚝뚝 두드려서 물 좀 주세요. 응? 물 좀 마시고 산에 좀 가게 도와주세요. 돈 주세요. 네가 왜 그런 개년들을 봐주고 나를 불쌍하게 만들어? 어? 이 아파트 경비 네가 왜 나를 불쌍하게 만들어? 왜? 그 뒤로 네가 왜 나를 잠을 못 자게 해요? 왜?
내가 너 늘어나는 밭에 따라다니래? 에? 에? 내가 살라고 집어넣고 중생을 이 개자식아? 어야 씨벌 연놈아. 니들이 무엇이가지? 나 하나 잡아놓고 중생의 죄를 모르고 절받아 이 개자식아! 그리고 내가 네 교회 나왔는 성도대? 성도의 이 잡년아? 어? 돈 많냐? 응? 후자들마.